안녕하세요. 진짜 용과 같이 제로의 불세출의 명장면이지. 저 칼이 뭐냐고 하면은 키리츠케라고 해요. 키리츠케. 특히 저렇게 화려한 문장이 들어가 있는, 문양이 들어가 있는 칼집에 화려한 문양이 들어가 있는 칼을 이제 겐사키 스타일의 키리츠케라고 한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골방 선생입니다. 일주일에 그래도 한 2개 정도는 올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또 무슨 얘기를 할까 하다가 네이버 웹소설 읽는 재미에 요즘 빠져가지고 또 그거 리뷰를 한번 더 보려고 해요. 네이버 웹소설을 또 무슨 시간에 있어서 그렇게 읽냐 하실 수도 있는데, 다른 게 아니고 이 손과 정신이 분리되는 일을 하고 있다 보니까 그럼 이제 듣는 거야. 쉽게 말해서 듣는 거. 근데 들으면은 들었을 때 바로 이제 그냥 약간 좀 띄엄띄엄 들어도 바로바로 이해가 가는 그런 거를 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네이버 웹소설이 최고야. 예. 어떻게 듣는지는 또 쇼츠 영상 한번 참조해 주시고, 아무튼 그래서 요번에 좀 재미있게 읽고 있는 작품 같은 경우에는 야마기슈 작가님의 회귀한 야쿠자가 너무 유능하다라고 하는 작품입니다. 이거 표지 보이게 딱 들고 지하철에서 읽을 수 있으면 개쩔겠지만 나는 아직 그냥 <laughs> 네이버 웹소설로 듣고 있는 거예요. 제목만 딱 들어도 무슨 내용인지 알겠죠? 무슨 내용이냐 하면은 살아생전에 유능했어. 무투파로 굉장히 유명했던 이제 주인공이 말년에 야쿠자답게 배신자의 총에 맞아 죽습니다. 엄청난 회한이 있진 않아. 근데 그렇다고 또 보면은 아, 이만하면 됐다 싶은 것도 아닌 그런 어정쩡한 상태로 죽어가는 그때 이제 어떠한 신비로운 힘에 의해서 회귀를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도 야쿠자다 보니까 버스에 치여 뒤지든 트럭에 치여 뒤지든 아니면 존망게임 혼자만 죽도록 하다가 오 하고서는 잠들었는데 눈 떠봤더니 게임 속이었다 이딴 거는 적어도 그런 건 아니에요. 적어도 그런 건 아니고 야쿠자답게 <laughs> 배신자의 총에 맞아 죽는데 심지어는 시세구까지 남기고 죽습니다. 그 시세구가 나도 여기서 알았는데 뭐랄까 이렇게 장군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죽기 전에 시를 남긴다고 해요. 특히 사무라이들 같은 경우에는 그거를 받아 적기 위한 종자가 있었다네. 그래서 예를 들면 장군 시세구를 남기시죠. 그러면은 오늘도 유튜브에 썰 풀 것이 없구나. 이렇게 딱 하면 이렇게 적어주는 거야. 그 다음에 빡 이러고 죽는 거거든. 진짜로 그렇게 죽었을지 몰라도. 그래서 그걸 시세구라고 한답니다. 그래서 야쿠자답게 시세구를 남기고 죽어요. 그리고 눈 떠봤더니만 젊은 시절 이제 나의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었던 싸움의 한복판에서 눈을 뜨는 거죠. 그거는 이제 야쿠자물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바로 생각나는 작품이 있죠. 엠블렘 테이크 2가 생각나는 장면입니다. 엠블렘 테이크 2도 진짜 내 인생에 다섯 손가락 안에 꼽는 만화책이니까 혹시 여러분들 관심 있으시면 한번 읽어보시고, 아무튼간에 다시 회귀한 이제 주인공 같은 경우에는 심지어는 갑자기 싸움도 엄청 잘하게 됐어. 그리고 과거에 힐급 봤던 것도 다 기억을 하고 있네. 예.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미래에 대한 지식과 그리고 갑자기 발전한 신체 능력으로 성공 가도를 그냥 막 달린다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회귀물은 다 그렇죠. 예, 남들은 모르는데 나만 알고 있으니까 내가 열나 잘 나간다. 사실 그게 회귀물의 기본 틀 아니겠어? 그랬끔 되는데 나는 그래도 약간은 그 리그가 있다고 생각을 해. 뭐냐 하면은 예를 들자면은 미래에 대한 지식이 있다고 해도 비트코인 샀다. 나 존나 잘 나가야지. 엥, 신난다. 이렇게 하는 작품이랑 예를 들자면은 재벌집 막내 아들처럼 경제 현황 분석이나 뭐 주식시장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떤 고도의 전문적 지식을 가지고 자신의 견해를 펼쳐나가는 작품은 수준이 다르다고 봐야지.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이 작품은 높은 수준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야쿠자 세계와 역사에 대해서 작가가 진짜 연구를 많이 했더라고요. 이건 뒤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얘기하도록 하고 등장인물을 좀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이미지는 이제 야쿠자 하면 생각나는 용과 같이해서 <laughs> 따왔어요. 주인공 정광현, 이제 한국 국적이 있는 일본인입니다. 한국 이름은 정광현, 일본 이름은 이사시 고토. 그래서 작중에서 이사시, 이사시 이렇게 부르게끔 되죠. 주인공이 되겠고, 회귀를 했고 갑자기 싸움도 엄청 잘하게 됐어요. 그리고 미래에 대한 지식이 있는데 늙음하게 할 일 없어가지고 공부도 꽤 했어, 이 사람이. 그러다 보니까 전문 지식도 꽤 있는 그런 설정으로 나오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그냥 만능인이야, 만능인. 아무래도 이렇게 작가가 주인공에 대해서 아주 많은 애착을 가지고 작품을 구상한 것 같습니다. 그런 만능인 주인공, 작중에서 되게 잘생긴 걸로 나옵니다. 얼굴까지 잘생긴 주인공 이사시 고토. 그게끔 되고, 한국 이름 김태현, 일본 이름 마사오카 키리히데. 이 사람이 이제 광현의 사형으로 나오죠. 이쪽이 이제 주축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사시와 함께 사업을 많이 구상해 나가는 이제 아이린의 지부장 히라모토 류이치와 그리고 폭주족 출신의 스와베카이 지부장인 다이고 카즈오, 이렇게 1, 2, 3, 4가 아무래도 야쿠자 쪽에서는 중점적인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유곽이 있겠죠. 역시 야쿠자 하면 또 유곽이 빠질 수 없단 말이지. 여자. 역시. 그게끔 되는데, 유곽의 이제 또 리츠카 마담, 아주 그 유곽의 거물, 이제 오이란이 최고 등급의 유녀를, 그러니까 우리말로 하자면 기생이죠. 유녀들의 최고 등급에 있는 사람을 오이란이라고 한다고 해요. 그래서 토비카 신치의 오이란인 리츠카 마담이 있고, 특징은 굉장히 가슴이 큰 것으로 <laughs> 극중에 묘사가 되고 있어요. 그랬금 되고, 이제 또 뭐 마담이 있으면 경찰도 하나쯤은 나와줘야 될 거 아니야. 그랬금 되는데 또 로리 체형인 걸로 설정을 해놨어요. 이제 작가가 아무래도 좀 서브컬처 쪽에 엄청 <laughs> 빠져 있는 것을 알 수가 있는 부분인데, 니시노 경보부가 이제 경찰 쪽을 맡고 있는데 로리 여자로 나오고 있습니다. 로리인데 엄청 성격이 괄괄하면서 쾌활하면서 그래요. 예. 문을 맨날 걷어차고 다니고 어떤 설정인지 대충 알겠지? 그게끔 됩니다. 이 6명이 이제 이야기의 중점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 그러면은 어떠한 이야기들이 펼쳐지느냐 하면은 지금까지 본 걸로는 이제 5가지 정도로 크게 줄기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뭐냐 하면은 내 이제 작중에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잘생긴 걸로 나와요. 잘생긴 걸로 나오다 보니까는 여자들한테 인기가 있고 늘 여자는 굶주려 본 적이 없대. 존나 부러워 이 새끼. 근데 아무튼 여자는 굶주려 본 적이 없다. 그래서 전 여친이 하도 많아가지고 전 여친 얼굴도 기억 안 나. 씨발 이름도 기억 안 나고. 연락의 기억력이 좋아졌는데 전 여친 얼굴이 기억이 안 나. 근데 그 여자가 준 무슨 펜던트, 달의 여신의 펜던트라고 하는데 그 펜던트 덕분에 내가 회귀를 한 것 같아. 그러니까 아마 그 전 여친을 좀 만나봐야 될 것 같아. 근데 이름도 얼굴도 기억 안 나. 하도 여자가 처음 많아가지고. 그런 설정이 약간 왜곡했습니다. <laughs> 약간 왜곡했어요. 아무튼 간에 그런 한 꼭지가 있고, 두 번째로는 이제 가슴이 큰, 유곽의 오이란 리츠카 마담이 이제 자기들이 데리고 있는 유녀들이 실종하는 사건이 발생을 하는데, 그걸 해결해주면서 부쩍 가까워졌고, 그 덕분에 리츠카 마담이 예를 들면 주인공이 하는 일에 중재를 좀 해주기도 하고, 뒤로 좀 도와주기도 하고, 좀 그렇게 되면서 약간 약간 가까워집니다. 지금까지 구체적인 something은 없어요. 근데 something이 있기를 기대해 봐요. 나처럼 뭔가 이런 작품 속에서라도 대리만족을 느끼고 싶은 애들은 아, 뭔가 something이 좀 있어줬으면 이런 생각을 하죠. 그래서 이제 씹덕 소리 듣는 거야. 뭐 아무튼 간에 <laughs> 그랬으면 되고, 그리고 아까 니시노 경부는 이제 타친보, 그러니까 그 길거리에서 이제 매춘을 하는 여자들을 타친보라고 한다고 해요. 타친보 연쇄 살인 사건을 또 같이 해결해 가면서 얼굴을 텄고 심지어 서로 모종의 협력 관계가 됩니다.
그래서 협력, 그러니까 경찰과 야쿠자로서 이제 필요한 협력만 하게 될지 아니면은 또 뭔가 something이 생길지. 나는 개인적으로 더 something이 생겨줬으면 좋겠어. 왜냐하면은 그러니까 뭔가 작품 속에 자아를 대입을 하면서 대리만족하는 걸로 인생 살아가는 찌질이기 때문에 그래요. 뭐 아무튼 간에 그렇습니다. <laughs> 그리고 류이치와 카조, 아까 그 지부장들과 함께 이제 뭐 관광 사업도 하고 담배 밀수업도 하고 하는데 미래를 다 알고 있으니까 가는 것마다 그냥 승승장구야. 그냥 어딜 가나 어깨 펴고 다니고 어딜 가나 멋지게 사건을 해결해요. 그게 재미없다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는데 또 예를 들면 오 재미있다 하는 사람도 있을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것마다 잘 되는 가운데 특히 이 사람이, 이 주인공이 중점을 두고 있는 거는 이게 기업 사제라는 게 있다고 해요. 기업 사제라는 게 있다고 하는데 이게 뭐냐면은 야쿠자들이 연락에 범죄를 막 할 거 아니야. 이 자식아 돈 내놔, 이 자식아 유튜브 구독해 이씨 막 이렇게 하면서 범죄를 막 할 텐데, 그 기업 사제 키큐샤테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말로 하자면은 주총꾼 비슷한 건데, 그 주총꾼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노인네들이 와가지고 야, 이 새끼들아 주주 납셨다, 누구 맘대로 총애고 지랄이야 뭐 이렇게 하면은 아 어르신 에이 에이 이거 가는 길에 저 차비 좀 하세요 이렇게 하면은 새끼들 요번에 한번 봐준다, 얼마 넣었냐 더 내놔 이 새끼야 막 이렇게 되는 이 정도의 이미지인데, 사실 일본의 그 야쿠자의 키큐샤테이는 그 기업 사제는 그거보다는 기업 사냥꾼에 가깝다고 봐야 된다고 해요. 뭐냐면 주가 조작도 하고 또 주식 매집도 하고 그렇게 해서 경영권을 가지고 이제 주주총회 할 때 뭐 이렇게 그 회사를 위한 결정을 방해하기도 하고 또 아니면은 또 의뢰를 받고 회사를 위해 하는 결정을 남들이 반대하지 못하게 또 이렇게 차단을 하고 이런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럼 되는데, 키큐샤테이가 되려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야쿠자 티가 나면 안 된대. 근데 이제 주인공은 이제 야쿠자 짓 좀 그만하고 싶은 거야. <laughs> 그러다 보니까는 아, 내가 키큐샤테이가 돼야겠다. 그러다 보니까 좀 똘똘해 보이기도 하고 주식 투자도 잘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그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미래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이제 키큐샤테이가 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거. 이렇게 해서 크게 5꼭지로 핵심 사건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작품이 진짜 또 왜 재미있는가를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그렇게 되면은 이 작가가 야쿠자에 대해서 엄청 조사를 많이 했어. 그러다 보니까는 진짜 나름 진짜 실감나요. 그게 뭐 간단한 예를 좀 하나 들자면은 이제 이게 왼쪽에 영어 불세출의 명작 이제 친구인데 여기 보면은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단, 날이 너무 얇아서는 안 된다.
이제 특히 깡패 영화 같은 거 보면 이 새끼 사시미칼 맞고 싶노 막 이렇게 되고 막 친구, 이게 또 친구가 이제 하나의 계기였죠.
몸쪽의 뼈 때문에 칼이 부러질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사시미 칼이나 스웨덴채를 많이 쓴다.
이렇게 사시미칼이나 스웨덴채를 많이 쓴다. 또 이 말 한마디에. 그래서 깡패 하면 사시미, 깡패 하면 사시미 이렇게 되는데 실제로는 야쿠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이게 진짜 용과 같이 제로의 불세출의 명장면이지. 저 칼이 뭐냐고 하면은 키리츠케라고 해요. 키리츠케. 특히 저렇게 화려한 문장이 들어가 있는, 문양이 들어가 있는 칼집에 화려한 문양이 들어가 있는 칼을 이제 겐사키 스타일의 키리츠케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는 이 우리가 흔히들 만난 사시미 칼, 이 사시미 나쁜다, 사시미 나쁜다는 그 사시미 칼을 야나기바라고 해요. 야나기바. 그리고 실제 아까 우리 마지막 형님이 빼들었던 요 칼 같은 경우에는 키리츠케나 그래. 키리츠케. 이거 두 개는 식도로 동일합니다. 둘 다 식칼이에요. 둘 다 식칼이라서 동일한데, 야나기바 같은 경우에는 우리 아까 유호성 형님께서 이렇게 드셨던 야나기바 같은 경우에는 칼의 탄성이 전혀 없대. 그러다 보니까 부러진다네. 이렇게 부러지는데, 이 키리츠케 같은 경우에는 칼이 탄성이 있다 그래요. 이게. 그러다 보니까는 야쿠자들은 오히려 이 겐사키 스타일에 또 화려해야 되니까 겐사키 스타일의 키리츠케를 많이 쓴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야 사시미 나쁠까 그러면은 사시미 말고 저 키리츠케를 쓰는 게 어떠니? 딱 이렇게 <laughs> 조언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걸 진짜 어디 가서 알겠어. 작가가 쌩아빠지게 조사를 해왔으니까 아는 거지. 이런 깨알 같은 조사들이 진짜로 작품을 보는 재미를 더해 줍니다. 또 이 작품이 왜 재미있을 수밖에 없나 하면은 이 작가는 자기가 만들어낸, 그러니까 물론 현실 속에 존재하고 있긴 하지만은 자기가 이제 만들었죠. 이 야쿠자라고 하는 세계관, 이 야쿠자라고 하는 세계관에 대해서 엄청 애정이 깊고 이해도가 높아요. 무슨 말이냐면은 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고쿠도 이 야쿠자라고 하는 것은 도박판에서 어쩌고저쩌고 하는 그것은 이제 바쿠토라고 한다고 해요. 도박에 기반한, 바쿠토라고 한다고 하고, 그 다음에 축제에서 소위 말하는 보호비를 받고 이제 진상을 막아주는 일을 주로 하는 야쿠자들, 거기에서 기원한 야쿠자를 데키야라고 한다고 합니다. 문제가 뭐냐 하면은 바쿠토는 그러니까 그러면 한 자리에서 계속 도박장을 열잖아. 데키야는 근데 예를 들자면은 뭐 이쪽 구역에서 축제를 하면은 자기가 거기 가서 지켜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둘이 이쪽은 데키야는 떠돌아다니는 성격이 크고 바쿠토는 한 자리에 박혀있는 성격이 커. 그러다 보니까는 데키야는 아무래도 뭐 예를 들면 축제가 열리는 지역에 바쿠토랑 얼굴 붉히는 사이가 되면 사업하기가 좀 곤란해지는 거야. 이런 어떠한 세세한 부분들까지를 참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이 둘이, 이 두 세력이 폭력단 특별조례법에 따라서 이제 살기 힘들어지니까, 그러니까 그 범죄를 저지르기 힘들어지니까 한구레라고 하죠. 이게 쉽게 말해서 우리말로는 이제 MZ 조폭이라고 하는데 이게 나중에도 얘기를 할 텐데 MZ 조폭이라면 진짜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말 좋지 않은 말인 것 같아요. 왜 하필이면 MZ 조폭이라고 하지? MZ란 말이 이게 나쁜 말이 아닌데 뭐 아무튼 간에 근데 우리말로는 글쎄 양아치? 뭐 양아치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한구레라고 하는 세력을 이제 각자의 사정에 의해서 활용할 수밖에 없는 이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한구레에 대해 대처해야 될지를 이 사람이 참 많이 고민을 했더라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아, 이 사람은 진짜로 작품을 떠나서 그냥 그 세계 자체에 고민을 엄청 많이 했구나. 근데 그걸 표현하고 싶어서 소설을 쓰고 있구나. 이게 정말로 느껴졌습니다. 거기까지 느끼면은 정말로 이 작품이 재미가 있어요. 근데 내가 아까 얘기 이제 그 썸네일에 해놓은 것처럼 이제 왜 버텨야 되냐 하면은 이 사람이 진짜 조사를 많이 했거든. 근데 이제 그걸 좀 과감하게 버릴 줄도 알아야 되는데 버리질 않아. 그냥 다 설명을 해요. 뭐냐 하면은 예를 들자면은 뭐 너랑 나랑 싸워. 너랑 나랑 싸우는데 내가 뭐 예를 들면 골방검법이야. 골방검법. 그래서 골방검법 골방검법 발도술 뭐 이렇게 다 쳐. 그래서 뭐 일검거합 이렇게 했어. 그렇게 되면은 여기서 골방검법이란 뭐 2023년 개설한 더럽게 재미없는 유튜브 채널로서 그 주인장은 뭐 어떻게든 좀 저기 구독자 수를 빨아보려고 노력하고 있지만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 여기에 대해서 내가 얘기한다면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는 예를 들면 뭐 골방 선생이 그 검집에서 검을 꺼낸 거 키리치케를 꺼내려고 했다. 한 다음에 설명으로 한 화 끝나. 거의 <laughs> 끝나고 어떤 때는 <laughs> 좀 심할 때는 한 화가 거의 끝나. 거의 끝나고 그 다음에 뭐 저기 뭐 끝날 때쯤에 뭐 저기 칼로 목을 꿰뚫었다 이렇게 나와. <laughs> 그러다 보니까는 칼로 목을 꿰뚫는 그 한 장면을 보기 위해서 나는 이제 골방권법의 탄생과 그 역사에 남은 고수들과 뭐 어떻게 누구에 의해서 변형되어 왔는지까지를 봐야 돼요. <laughs> 그걸 봐야지 푹 이렇게 되는 한 장면을 볼 수가 있는 그런 경우가 꽤 자주 나와요. 거의 매회 나와. <laughs> 거의 매회 나오는데 그게 나는 재밌더라고. 나는 재밌어. 그러니까 오 그랬구나. 오 저랬구나. 뭐 그래서 아 바쿠토라고 하는구나. 아 데키야라고 하는구나. 아 이거 키리츠케라고 하는구나. 이게 나는 재미있더라고. 근데 설명을 병적으로 싫어한다라는 이러시는 분한테는 <laughs> 좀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이 작품을 추천을 할게. 왜냐하면은 특히 용과 같이 하시는 분들은 진짜 재미있게 읽을 수가 있어요. 오, 그랬구나. 오, 그랬구나. 이러고 특히 좋은 점이 같이 용과 같이 하는 사람한테 엄청 아는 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자면은 요거는 용과 같이 세븐 외전 그 이름을 지운 자 거기에 이제 나오는 한 장면인데요. 여기 보면은 이제 오미연합이 이제 해산을 하는 장면이죠.
現会長および組 若頭渡瀬 勝の連盟により、本日をもって関西近江連合を
그렇게 되는데 이거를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뭐 저기 뭐 해산을 하면 하는 거지 왜 저지랄이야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거든.
解散いたします。
근데 작품을 보면은 이제 또 알 수 있는 건데 <laughs> 그 일본의 야쿠자의 지정폭력단이라고 하는 게 있다고 합니다.
大阪府警本部長。
그러니까 이거 뭐 우리말로 하자면 전국구, 우리말로 하자면 전국구인데, 전국구의 어떠한 그 폭력단은 그 해산을 법적으로 인정을 해준다 그래요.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은 내가 뭐 골방파야. 골방파인데 골방파에 꼬붕이 있어. 근데 너는 이제부터 골방파 조직원이 아니다. 너를 파문한다. 이렇게 되면은 정식 서류를 발급을 해줍니다. 발급을 해주고 그게 실제로 경찰에 잡혀갈 때 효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아, 너는 파문된 놈이 이 짓을 했으니까 골방파와는 상관이 없는 범죄구나. 맞지? 그렇게 인정해줄게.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정폭력단이 해산을 발표를 하면은 아, 그러면 너희는 이제 더 이상 폭력단이 아니야. 이렇게 인정을 해줘요, 법적으로. 그러면 폭력단 특별법으로 처벌하지 않게끔 되겠죠. 그렇게 된다는, 진짜 어떻게 보면 우리로서는 도저히 알 수 없는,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도저히 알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을 이 소설을 읽으면 알 수가, 저기 좀 배울 수가 있거든. 그렇게 되면은 이런 아까 용과 같이 세븐 외전에 나왔던 그 오미연합과 동성애의 해산 장면을 봤을 때, 아, 그래서 쟤들이 저렇게 필사적으로 해산을 하는 거였구나. 이렇게 조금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용과 같이 하는 애들한테 엄청 아는 척을 할 수도 있겠지. 그러다 보니까는 이 용과 같이 하시는 분들한테 회귀한 야쿠자가 너무 유능하다. 이 작품 정말 추천할 만하지 않나 싶습니다. 네이버 시리즈 회귀한 야쿠자가 너무 유능하다. 중간 추천. 감사합니다. 골방선생입니다.